할렐루야. 오늘 저는 여러 성도님들과 함께 설교를 듣는 올바른 자세 부제목으로 예레미야와 하나냐의 대결이 주는 교훈, 이러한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두 단락으로 나누어 말씀을 드릴 텐데, 첫째 단락은 설교의 의미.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을 다 전하시고 마감을 하면서 이런 말씀을 하셨죠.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주추 없이 흙 위에 집 지은 사람과 같으니 탁류가 부딪힘에 집이 곧 무너져 파괴됨이 심하니라 하시니, 실천을 말씀하고 계시죠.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아주 핵심을 찔러 말씀하셨어요. 오늘날 우리 성도들도요, 코로나 시대가 돼서 직접 교회에 나가서 예배에 참여하기보다는 온라인으로 예배에 참여하는 경우가 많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온라인에서 제공하는 여러 설교자들의 설교를 골라가며 듣는 경우들이 많이 생겼어요. 문제는 그 말씀을 듣는데 치중하고 말씀을 실천하는 데는 부족하다, 아쉬움이 있다 하는 거죠. 자, 만약에 듣고 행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어떻게 될 것인가? 마치 주추 없이 흙 위에 집 지은 사람과 같다. 결국 어떻게 되는가? 많은 비가 와서 탁류가 흘러들어와 그 집을 내리치면은 집이 곧 무너져 파괴됨이 심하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평상시에는 큰 문제 없겠습니다만은 인생에 어려움이 닥쳐오면은 그때는 말씀의 실천 없이 이루어졌던 믿음들은 다 무너져 내리고 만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단단한 믿음은 딴 거 아닙니다. 주님의 말씀을 실천하면서 굳어지는 믿음이 바로 단단한 믿음이라는 거죠. 최근에 골목식당을 오다 보면은 그 사장님 자신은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그리고 어쩌면 인생의 모든 걸 거기에 걸고 그렇게 식당을 운영하고 있어요. 그러나 경영이 어려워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적을 해주고 하는 그 과정에서 이 식당의 사장님들이 눈가에 눈물이 고이는 걸 볼 수 있었어요. 왜 그랬는가? 그분들이 하는 이야기, 그동안에 혼자 달려왔습니다. 그런데 어디까지 가야 하는지, 그러니까 음식 맛을 어디까지 올려야 하는지, 뭐 여러 가지 그런 문제들, 그걸 모르고 해왔다는 거예요. 모르고 그렇게 해왔는데 오늘 전문가가 그렇게 지적을 해주시니 감격이 되고 감사하다고 눈시울을 붉히는 그런 경우를 봤어요.
이분들이야말로 지적을 받아들일 줄 아는 지혜를 가진 분들 같아요. 그러나 그 이야기를 듣고 감동하고 감격하는 데 그치면 전혀 의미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지적을 받아들이고 그 다음에 실천해서 그걸 개선하고 그리고 결과적으로 최종적인 목표에 도달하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설교도 그렇습니다. 자기 혼자 선한 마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해왔지만 그러나 또 하나님의 말씀에 비춰보면 우리가 고쳐야 될 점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설교가 바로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다. 성도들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에 비출 때 고쳐야 할 점은 없는가, 이런 것들을 자꾸 지적해주고 그렇게 해주는 게 설교다. 그렇다면 설교를 듣는 성도님들의 자세는 지적을 받아들일 줄 알고 그걸 실천해야 의미가 있다 하는 거지요. 자, 여러분들 그 설교 유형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또는 싫어하는 그런 설교들이 있는데 한번 보실까요? 그렇다고 결코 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설교가 반드시 좋은 설교라는 건 아니고 여러분들이 싫어하는 설교가 나쁜 설교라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이걸 갈라보면 내 생각을 지지해주는 설교를 대개들 좋아해요. 그러니까 우리 어머님 천국 가셨다. 안 믿고 가셨지만 그래도 왠지 천국 가 계시면 좋겠다 하는 내 생각을 지지해주는 설교자의 설교가 있으면 나는 그 설교를 좋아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설교는 될지 몰라도 그 옳은 설교, 좋은 설교는 아니라는 거예요. 반면에 왠지 나를 죄인으로 몰아가는 설교, 이런 건 내가 싫어하는 설교 아니겠습니까? 나쁜 설교라고까지 생각합니다. 그러나 실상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죄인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회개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수도 없고 천국을 볼 수도 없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자, 그런가 하면은 또 재미있고 웃음을 주는 설교가 있으면 대개들 좋아하세요. 여러분들 잘 아시는 장모 목사님은 참 설교를 코미디언처럼 재밌게 하시잖아요. 내리 웃을 수밖에 없는 그런 설교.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반면에 딱딱하고 졸음오는 설교, 이런 설교 좋아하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예요. 그러나 재미가 있든 졸음이 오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거기에 담긴 메시지다. 나를 지적해주고 내 단점을 드러내주고 그리고 바른 길로 이끌어준다면 아무리 졸음오는 설교라도 그 설교가 사실은 좋은 설교다. 내가 싫어할지라도 그렇다는 거죠.
또 위로와 힘을 주는 설교 누구나 좋아합니다. 반면에 고민하게 하는 설교 싫어하지요. 그러나 과연 어느 것이 더 나한테 좋은 설교인가? 꼭 그렇게 고민하게 하는 설교 좋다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만은 그게 때로는 내게 좋은 설교가 될 수도 있다 하는 거예요. 또 긍정적인 설교가 있습니다. 부정적인 설교도 있어요. 어느 것이 더 좋은 설교냐? 그건 말하기 어려워요. 다만 긍정적인 설교를 대개는 좋아하더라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오래전에 영일만 저 포항 일대 여기에 석유가 발견될 거라고 예언하셨던 아주 유명한 목사님이 있어요. 그래서 그로부터 5년 후에 일본을 따라잡고 10년 후에 어떻게 되고 그 설교를 듣는 많은 성도들이 감동하고 희망을 갖고 그랬던 적이 있어요. 그러나 그 예언은 다 지나가 버리고 거짓 예언이 된 셈이죠. 자, 이런 긍정적인 설교가 때로는 거짓 예언, 거짓 소망을 우리에게 주는 가치 없는 설교일 수도 있어요. 반면에 부정적인 설교, 예를 들면 성경 말씀 중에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해 아래서 하는 모든 일이 다 헛되다고 아주 부정적으로 인생을 논한 그러한 전도서가 쭉 읽다 보면 결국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인 걸 부정할 수 없지요. 그러니까 때로는 부정적인 설교 말씀이 우리에게 약이 되는 설교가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사랑과 자비를 강조하는 설교 듣기 좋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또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고. 자, 그런가 하면 헌금과 순종을 강요하는 설교는 참 누구나 고개 푹 숙이고 더 이상 듣고 싶지 않는 그런 설교가 되기도 해요. 교회 건축을 새로 해야 되는데 건축 헌금 막대한 부담되는 그런 설교를 하면 그 교회를 떠나기도 하고 그렇지요. 자, 어느 설교가 좋은 설교냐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우리가 좋아하는 설교, 싫어하는 설교, 또는 좋은 설교, 나쁜 설교, 이렇게 여러 가지 설교 유형이 있더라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문제는 이런 딱딱한 졸음 없는 설교를 하는 그런 것이 문제냐, 또 고민하게 만드는 설교가 문제냐, 부정적인 설교가 문제냐. 그거보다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이 설교를 듣고도 행하지 않는 우리 성도들의 자세가 더 문제다 하는 거예요. 자, 장로교를, 감리교를, 성결교를, 순복음교회를 30년 이상 다녔는데도 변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장로님인데도 인성이 변하지 않아서 참 저런 장로 밑에서 난 예수 안 믿겠다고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런 일이 왜 생길까요?
답은요, 간단합니다. 행하지 않아서 그래요. 설교 중에 들은 주님의 말씀을 행하지 않고 사니까 결국 30년, 40년을 설교를 듣고 성도로서 살아와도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왜 행하지 않을까요? 착각에 사로잡혀 있어서 행하지 않아요. 무슨 착각에 사로잡혀 있어요? 뭐냐 하면요, 감동받고 위로받았으면 됐다는 그런 착각 속에 설교를 듣고 있더라는 거예요. 마음이 뜨거워지고 눈물이 나고 그러면 은혜 받았다 그래요. 그리고 예배 끝나고 나가면서 목사님 손을 굳게 잡고 악수를 하면서 오늘 설교가 참 은혜로웠습니다. 그런데 집에 가서는 그 말씀을 실천 안 하고 잊어먹어요. 자, 그래서는 아무런 변화도 일어날 수 없고 30년, 40년 예수 믿고도 원래 사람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밑에 사진, 선수들이 출발선에서 지금 출발 신호 땅 하는 소리와 함께 내닫는 순간 아닙니까? 자, 우리가 설교를 듣고 감동하고 감명을 받고 하는 것은요, 출발선의 선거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거기서 뛰어나가야 돼요. 땅 소리가 났는데 남들은 다 뛰어나가는데 자기는 뛰어나가지 않고 그 자리에 있으면 뭐가 이루어집니까? 될 거 아무것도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설교 말씀을 들었으면, 감동을 받았으면 출발하십시오. 행동으로 옮기십시오. 그래야만 여러분들의 삶의 변화가 있고 그래요. 예수님께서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를 우리에게 해주지 않았습니까? 사실은 그 본문 말씀을 아무리 살펴봐도 선한 사마리아인이라는 표현은 없어요. 어떤 사마리아 사람 하나가, 이런 식의 표현이 나오죠. 자, 그런데 결과적으로 그 행위가 선해서 우리가 그렇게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라고 부르는데, 사실은 거기에 사마리아인은 예수님을 따르는 그리스도인들도 아니고 또 하나님의 백성 유대인도 아니고요. 오늘날로 말하자면 예수님께서 오늘 새로운 비유를 하신다면 어떤 무슬림 한 사람이 이렇게 말씀하셨을지도 모르는 그러한 타종교인이라고 보면 맞아요. 자, 그런데 왜 굳이 예수님께서 이렇게 사마리아인을 비유로 드셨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늘 그 말씀을 듣지만 행하지 않는 사람은 차라리 이 타종교인보다도 못하다 하는 그런 교훈이 거기 담겨 있기도 해요. 저희 집사람이 오래전에 미국에서 겪었던 일입니다. 자동차가 펑크가 났답니다. 그런데 이걸 어떻게 갈아야 할지도 모르고 경험이 없고 하니까 당황해 있는데 한 사람이 다가오더래요. 차를 세우고 뭘 도와드릴까요? 하면서 결국 타이어를 그분이 갈아줘서 고맙게도 거기서 이제 벗어져 나올 수가 있었다 그래요. 그래서 고마운 뜻에서 미국선 돈으로 해결을 많이 하니까요.
돈을 좀 이렇게 건네주니까 사양을 하더래요. 극구 사양을 하면서 아니다고, 난 무슬림인데 라마단 기간 중에 있고 내가 하루에 한 가지씩 선행을 해야 되는데 오늘 당신을 만나서 이 선행을 할 수 있게 돼서 내게 기쁨이다. 이러면서 사양하고 가더라는 거예요. 자, 왜 이야기를 합니까? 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그 살아있는 말씀을 받고 구원의 말씀을 받고 우리가 행해야 될 많은 내용을 계명으로 받았는데 왜 그걸 실천을 안 하고 있느냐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차라리 이 무슬림이 우리의 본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거예요. 그래서 설교를 여러분들이 듣는다면 변해야 돼요. 그 말씀을 듣고 실천함으로 변해야 된다 하는 거예요. 자, 에스겔 33장 32절 말씀에는 그들은 내가 고운 음성으로 사랑의 노래를 하며 음악을 잘하는 자같이 여겼나니 내 말을 듣고도 행하지 아니하거니와. 자, 에스겔 선지자가 얼마나 놀라운 말씀들을 많이 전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그 능력에 사람들이 놀라고 감동을 입고 해서 에스겔 선지자 앞에 많이 와서 이렇게 자리를 펴고 앉아서 예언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계명을 듣고 그랬어요. 그런데 듣기만 했지 그들이 그 말씀대로 실천하고 변화되고 회개했냐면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에스겔 선지자에게 들려주시는 겁니다. 그들은 내가 고운 음성으로 사랑의 노래를 하며 음악을 잘하는 자처럼 생각했다. 그들이 내 말을 듣고도 행하지 않기 때문이다 하는 거예요. 자, 밑에 사진, 이게 미국 목사님이 설교하는 장면인 것 같은데, 미국 교회들은요, 요즘 현대화된 교회들 보면 거의 공연장 비슷합니다. 저 조명이 저기 두 가지 색깔이 비치고 있습니다만은 막 왔다 갔다 하는 조명을 쓰기도 하고요. 연막같이 퍼뜨리기도 하고, 그리고 그 연주자들이 나와서 할 때 보면 이게 콘서트냐 예배인가, 일부 교회입니다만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우리가 지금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은 공연장의 그 연예인들처럼 우리가 성도들 앞에 쇼를 벌리고 있는 건가? 가수와 설교자는 뭐가 차이가 있을까요? 자, 가수는요, 간단합니다. 청중에게 감동과 기쁨을 주면 성공한 거예요. 그러니까 심지어 어린 가수, 12살짜리 가수가 나와서 어른들이 겪는 사랑과 이별을 아주 그럴듯하게 노래해도 그거 잘했으면 성공한 거예요. 그러나 설교자는 그렇지 않습니다. 설교자는 인격과 말씀으로 듣는 자들에게 도전을 주고 변화시켜 구원에 이르게 해야 그분은 바른 설교자다 하는 거예요. 자기 인격이 바탕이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말만 번드르르게 하면 그거는 실패한 설교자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설교자는 반드시 자기가 바르게 살아야 돼요. 자기의 인격을 바탕으로 예수님은 그것을 열매로 그들을 알라고 말씀했어요. 잘못된 열매를 맺으면서 말만 번드르게 하는 자는 그건 거짓 설교자다 이거예요. 그들에게서 돌아서야 해요. 참된 설교자는 인격과 말씀으로 듣는 자들에게 도전을 줘야 돼요. 그냥 기쁘게 웃고 그러고 끝나고 돌아가가지고는 의미가 없고요. 말씀을 듣고 집으로 가면서도 고민을 하고 내가 이 말씀대로 과연 살아야 되는데 어찌하면 좋은가, 이런 고민을 하게 도전을 던져줘야 되고요. 결과적으로는 그 사람을 변화시켜서 구원에 이르게 하는 것이 바로 설교자다. 따라서 설교자는 웅변가도 아니고 가수도 아니고 연예인도 아니에요. 자꾸 설교자들이 연예인이 되려고 하는 그런 경향들이 덜어 있더라는 거예요. 자, 밑에 사진 보시면 홍경민, 여러분들 잘 아시죠? 불후의 명곡의 최다 우승자래요. 그래서 얼마 전에 자기가 9가지 비책을 공개하겠다고 말하는데 듣는 사람들이 나한테 표를 안 던질 수 없게 하라는 거죠. 그래서 태극기를 들고 나와서 흔들기도 하고요. 그리고 그 관중들 앞에 가서 무릎을 꿇고 손을 펼치고 그렇게 하고 또 함께 떼창을 부르래요. 같이 부르게 해서 같이 부르고 나면 내가 그 노래를 같이 했는데 표를 안 줄 수 없게 된다는 거죠. 그런 9가지 비책을 공개를 하는데 듣고 보니까 아, 그렇구나. 그래서 홍경민이 그동안에 우승을 많이 했구나. 그런 깨달음을 얻었어요. 그러나 설교자는 그런 것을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자기의 인격이 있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돼요. 그걸 성신껏 전해서 그 듣는 분들이 도전을 받게 해야 되고 변화되어서 구원에 이르게 해야 된다는 거죠. 자, 두 번째 단락입니다. 참 선지자 예레미야와 거짓 선지자 하나냐를 통해 교훈을 얻고자 하는 겁니다. 자, 이 사진 왼쪽은 예레미야 선지자의 모습을 그린 거예요. 상상으로. 자, 뭘 메고 있습니까? 멍에를 메고 있어요. 누가 매는 겁니까? 짐승이 매는 거죠. 자, 그런데 선지자 예레미야가 이걸 메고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예레미야 27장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멍에를 매어라. 그래야 산다. 그러면 내가 나중에 다시 돌아오게 하마. 자, 그렇게 하나님이 명하셨어요.
유다 백성들에게 확실하게 각인시켜주기 위해서 나무로 멍에를 만들어서 메고 다니면서 예언하라 그랬어요. 참 괴로운 일이죠. 그렇죠? 자, 반면에 하나냐, 선지자로 대접받고 존경받는 하나냐라고 하는 그 가문도 성경엔 잘 소개되어 있어요. 자, 이 둘이 대결을 합니다. 왜 대결을 하는지 보세요. 자, 27장 8절 11절 말씀, 바로 멍에를 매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나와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 목으로 바벨론 왕의 멍에를 매지 아니하는 백성과 나라는 내가 그들이 멸망하기까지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그 민족을 벌하리라. 그러나 그 목으로 바벨론 왕의 멍에를 메고 그를 섬기는 나라는 내가 자기들 나라에 살게 해주고 그러고 평안을 허락하시겠다고 그렇게 예언하셨어요. 참 고민스러운 말씀이에요. 우린 아직 나라가 있는데 바벨론에게 항복하고 그에게 조공을 드리면서 그 멍에를 메고 살아가라는 거예요. 자, 이게 정말 받아들이기 어려운 일이고 민족 반역적인 그런 명령 아닙니까? 그러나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그 말씀을 순종하고 실천하는 길만이 우리가 살아갈 길이에요. 자, 그러면서 거짓 선지자가 반드시 와서 그렇지 않을 것이라고 예언할 텐데 속지 말라고까지 알려주셨어요. 자, 그리고 28장 가니까 바로 그 거짓 선지자 하나냐가 등장합니다. 선지자 하나냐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제사장들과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여기서 나는 예레미야 선지자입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일러 말씀하시기를. 하나냐가 누구의 이름으로 예언을 합니까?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거짓 예언이에요. 자, 뭐라고 거짓 예언하는가 보십시오. 내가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꺾었느니라. 예레미야 선지자 보고는 그 멍에를 매라고 하셨는데, 그래서 불편하지만 그걸 메고 사람들 앞에 나타나서 예언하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그 멍에를 꺾으셨대요. 우리가 바라는 바 아닙니까? 바로 거짓 예언자, 거짓 설교자, 거짓 종은 그렇게 우리 마음에 합당한, 우리 마음과 일치되는, 우리 마음에 품고 있는 소망을 지지하는 그런 설교를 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소망과 반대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더라는 거예요. 자, 내 생각, 내 소망을 지지해주는 설교, 여러분들이 조심해서 들어야 합니다. 그 설교가 거짓된 설교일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자, 제가 신학 공부할 때 어떤 교수님이 지난 주말에 어떻게 보냈는지를 얘기하시는데, 아주 중병으로 임종에 가까운 상태에 있는 그 친척을 문안을 갔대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목사는 어차피 희망을 주는 직업 아닙니까? 그래서 내가 그 앞에서 그 병이 깨끗이 나을 거를 전했다고. 그 말씀을 들었을 때 정말 충격을 받았어요. 목사는 희망을 주는 직업이 아닙니다. 때로는 도전을 우리 앞에 놔줘서 우리가 땅에 굴르면서 가슴을 찢고 회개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그런 일도 해야 되는 게 목사의 직업이다 하는 거예요. 3절에서 4절 말씀을 보면 더 달콤한 말씀이 나와요. 거짓 예언이에요. 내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이곳에서 빼앗아 바벨론으로 옮겨간 여호와의 성전 모든 기구를 2년 안에 다시 이곳으로 되돌려 오리라. 와, 예레미야는 뭐라 그러고 있습니까? 멍에를 매라 그러고 70년이 지나면 다시 돌아오게 하시겠다 그랬어요. 그런데 2년 안에 돌아오게 하겠다 그러니 여러분들 같으면 누구의 말을 선택하겠습니까? 내가 또 유다 모든 포로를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니, 이 시점에 이미 많은 포로가 잡혀갔습니다. 성전의 기구도 많이 빼앗아 갔습니다. 그런데 그것들을 2년 내에 돌아오게 하시겠대요. 그러고 바벨론 왕의 멍에를 꺾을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니라. 그러니까 이 하나냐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아주 그럴듯한 구체적인 희망에 찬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 아닌 이 메시지는 거짓 예언이에요. 자, 어쨌든 이 희망찬 메시지에 선지자 예레미야가 이렇게 말합니다. 아멘. 여호와는 이같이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내가 예언한 말대로 이루사 여호와의 성전 기구와 모든 포로를 바벨론에서 이곳으로 되돌려 오시기를 원하노라. 예레미야 선지자는 나도 바라는 바다 그런 거예요. 그러나 문제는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겠는가? 하나님께서 내게 70년이라고 말씀하시지 않았는가? 여러분들 70년이 짧은 기간입니까? 내 생애보다 길 수도 있어요. 70년을 어떻게 기다립니까? 2년이면 기다리겠는데. 그래서 다들 그 거짓 달콤한 예언에 귀를 기울였던 거예요. 내 마음을 지지해주는, 내 생각을, 내 소망을 지지해주는 설교를 들을 때는 무조건 좋아라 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의 뜻에 맞는가를 비교해 보셔야 돼요. 선지자 하나냐가 선지자 예레미야의 목에서 멍에를 꺾어버린 후에 더군다나 이 하나냐 선지자는요, 하나님께서 매고서 전하라고 했던 예레미야의 멍에를 다가와서 벗겨서는 꺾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기를 너는 가서 하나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나무 멍에들을 꺾었으나 그 대신 쇠멍에들을 만들었느니라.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 말씀을 하나냐 선지자에게 가서 전했어요. 선지자 예레미야가 선지자 하나냐에게 이르되 하나냐여 들으라. 여호와께서 너를 보내지 아니하셨거늘 네가 이 백성에게 거짓을 믿게 하는도다. 백성들은요, 이렇게 거짓 예언이지만 달콤한 예언을 더 잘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유다 백성들이 예레미야 선지자는 잡아서 때리고 웅덩이에 집어넣어서 가두기도 하고 굶기기도 하고 별 핍박을 다 가했어요. 그러나 이 하나냐 선지자는 호강을 누리고 그리고 대접받고 인정받고 존경받는 그런 선지자 생활을 했던 거예요. 그러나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씀과 같이 그해 일곱째 달에 죽고 맙니다. 자, 다시 처음으로 돌아갔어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기억하시기 바라요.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주추 없이 흙 위에 집 지은 사람과 같으니 탁류가 부딪힘에 집이 곧 무너져 파괴됨이 심하니라 하시니라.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의 말씀을 듣는데 그쳐서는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듣고 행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코로나 시대에 많은 성도들이 교회에 나가 예배드리지 못하고 온라인으로 설교를 듣는 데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런 중에 내 취향에 맞는 설교를 골라 듣다 보니 내 생각을 지지해 주거나 얄팍한 감동을 주는 설교에 가까워지고 주님의 말씀과는 점점 멀어지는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냐와 같은 거짓 선지자의 거짓 예언이 주는 해악은 이루 말할 수 없지만 그만큼 또는 그보다 더 나쁜 것은 이런 설교를 듣고도 은혜 받았다 생각하거나 또는 주님의 말씀과 음성을 듣고도 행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설교를 들어 유익을 얻으려면 참된 주의 종들을 구별해 그들의 설교를 듣되 설교 중 주님의 음성을 듣기 위하여 집중해 들어야 하며 그 말씀들을 실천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설교를 듣는 올바른 자세고 우리가 취해야 될 자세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설교 말씀을 들은 모든 성도님들은 이와 같은 올바른 자세로 설교를 듣고 그리고 실천하여서 주님이 기뻐하는 주님의 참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